자, 러플감의 마감 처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재는 시폰이라고 했죠. 시폰의 마감 처리는 주로 인터를 많이 한다. 그런데 우리는 인터를 잘 사용할 줄 모르니까 이 부분을 마감을 저는 오버록을 한번 해서 말아박기를 해줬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같은 색상의 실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버록이 조금 비쳐도 표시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인터 친 것만큼 깨끗하게 나와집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시작과 끝에 실 매듭입니다. 깔끔하게 됐죠. 자, 요거 어떻게 하느냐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요거를 생따배기로 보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안 되니까 앞에 인터 오버록 내지는 저기 끝단 처리하는 그 영상을 꼭 보셔야 됩니다. 오버록을 미리 한번 친다. 겉면에서 친다. 아무 쪽이나 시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말아박기 노루발 안에 살짝 감아 넣으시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휘어지게 안 잡으셔도 됩니다. 그냥 한번 재봉만 되게 한다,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깨끗하게 말아박기가 되죠. 주의하실 점은 이런 부위 넘어갈 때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두께가 있기 때문에 중간에 말려서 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살짝 힘으로 당겨내 주시면 됩니다. 특별한 손재주를 가지고 있지 않아서 조금씩 진행해 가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아박기 할 때는 이렇게 완전히 감겨야 되는 그걸 조심하셔야 되는데 오버록을 한번 쳤기 때문에 그런 신경 쓰시지 않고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들어가 주기만 하면 되고, 그러면 바느질도 확실히 되어 있을 뿐더러 세탁 후에도 올풀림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말아박기는 시폰은 무조건 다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숙달이 되시면 오른손으로는 위치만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된다. 그래서 러플감 준비하시겠습니다. 이 옷은 재단과 재단은 구조를 이해하는 거죠. 그리고 요거 러플감 준비만 잘 되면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러플감을 준비하셨으면 노루발을 일반 노루발로 바꿔주시고 러플감은 이렇게 잘 개켜서 한쪽에 두십니다. 자, 요거 말아박기 한 부분과 옆선 이은 부분을 한번 다림질로 다 한번 이렇게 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다림질 요거 대봉해 가지고 같이 할 겁니다. 일단 넘겨 두시고 속치마감, 자, 허리 부분하고 허리 부분과 치마 밑단 부분이 구분이 없죠. 아무 쪽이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서리 부분은 살짝 각을 쳐주시고요. 밑단은 1cm 접어서 1.5 내지 2cm, 2cm 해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그냥 재봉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방법 없습니다. 접어서 이렇게 쭉 가시면 됩니다. 자, 한 바퀴 삥 다 둘렀다. 자, 그러시면 여기 밑단 시접에서 조금 위에 부분에 끈고리 부착해 놓겠습니다. 나중에 하셔도 되는 일입니다. 미리 하셔도 되고, 겉감 원단과 나중에 입고 벗을 때 혹시 안감이 같이 말려 허리 위쪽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끈고리를 해줄 겁니다. 시접 부위에 5, 6cm 되는 원단을 마감 처리 오버록으로 해주시면 더 좋고 안 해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부착해 놓으십니다. 양쪽에 좌우에. 그러면 자, 요 단 올리기 다 하시고 요거 말아 놓은 거 하고 몸판에 옆선에 오버록 했었던 선이 있었죠. 요거를 몽땅 다 다림질 해주십니다. 나중에 합체하고 나면 다림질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 안감의 이 밑단까지 한 다음에 같이 다려 주십시오. 자, 러플감 잘 다려 주셨으면 넓은 러플감, 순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만 넓은 러플감과 좁은 밑단 가져오십니다. 여기 이제 앞면입니다. 원단의 앞면, 좁은 쪽 아랫부분 치마감이죠. 여기가 긴 옆선, 여기가 좁은 옆선이죠. 요 좁은 옆선에 러플감 해놓은 것 중에서 이음선이 있는 곳 여기를 고정해 주십니다. 이제 두 조각 재단했던 거 있죠? 그거 한 부분 여기 연결해 주십니다. 자, 중간중간에는 너치 지점이 있었습니다. 고정해 주시고 미끄러지니까 잠시 받쳐주고요. 쭉쭉 가다 보면 동그랗게 완전히 도너스 모양으로 재단한 거, 여기는 이음선이 없죠. 이 부분을 모서리를 잡고 여기도 너치점을 내놨죠. 이 부분에 너치점 딱 잡으시고 긴 옆선 해놓은 곳에 옆선을 맞추십니다. 그럼 긴 쪽 옆선에는 이음선이 없게 가고 저쪽 짧은 옆선 쪽에는 이음선이 있게 가겠다 라는 뜻이죠. 자, 그리하여 러플감 벌려주시고 치마감 잡으셔서 자, 치마 쪽을 위로 놓으십니다. 좁은 옆선 보이죠? 시접을 옆으로 제껴 놓으시고 여기서부터 재봉을 하시겠습니다. 자, 요건 밑단입니다. 밑단에 여기 둥근 러플의 둥근 부위와 서로 맞추기 위해서 너치점을 넣어 놓았습니다. 너치점 맞추어서 재봉을 하십니다. 이 재봉을 하실 때 우리는 실질적으로 1cm의 시접을 줬지만 여기는 곡선이죠. 여기는 직선이죠. 그래서 두 개를 맞춰 가다 보면 뭔가가 조금 안 맞는 부위가 생깁니다. 조금씩 너치점을 잘 내놔도 서로 밀당하셔서 맞추십니다. 맞춰갑니다. 너치점만 내놓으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합체하실 수 있습니다. 벌써 반대편 옆선까지 왔거든요. 당기셔서 옆선과 너티 부분 맞춰주시고요. 이렇게 재봉을 하시고 나면 오버록을 하실 건데 위에 부분 다른 거와 합체한 다음에 오버록 하십니다. 한 바퀴 다 둘렀죠? 네, 이렇게 하면 한 바퀴 다 둘렀습니다. 좁은 쪽 잘 기억해 두시고요. 나중에 오버록 하실 때는 어디서 하느냐, 상하를 붙일 때는 시접이 위로 올라가게 하거든요. 그래서 러플 쪽에서 오버록 하십니다. 오버록 표시. 러플 쪽에서 오버록을 해야 전체적으로 시접이 위로 올라가거든요. 나중에 위쪽에서 상침을 한번 넣어 줄 겁니다. 자, 옆선을 잡아서 잘 접어 놓으십니다. 요거는 나중에 윗부분과 합차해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제껴두고요. 자, 큰 거도 사선이고 위에 허리는 수평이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시접을 안으로 였으니까 거치겠죠. 이렇게 여기는 이제 수평인 허리 부분이고 여기 사선 부분입니다. 여기는 상하 좌우가 없으니까 그냥 러플감에 여기 이음선 있었죠. 이음선을 한쪽에 옆선에다가 놓으십니다. 여기도 너티점을 다 내어 놓으라 했습니다. 반대편은 왜 안 잡느냐? 그냥 너티점 맞춰 가시면 잡아집니다. 여기도 저렇게 안 되는 곡선이기 때문에 밀당을 조금 하셔서 가십니다. 이때 여기를 1cm로 재봉을 육안으로 봤을 때 1cm 재봉을 하시면 재봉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1cm보다 이렇게 당겨서 재봉을 할 때 제가 7, 8mm 정도로 한다라고 재봉을 하셔야 시접이 1cm가 됩니다. 모든 곡선들은 재봉하실 때 1cm로 하시면 넓어져요.